이십오 번 가볼게. 이차 함수가 나왔어. 우리가 이제껏 배웠던 거는 뭐지? 여기 한번 가려볼게. 음, 이런 그래프였지? 이런 그래프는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이었어? 영 컴마 영이었어. 그런데 뒤에 달라붙었네. 뭐가? 플러스 이가. 우리 이거 해석할 수 있어. 무슨 축으로? y축으로 이만큼 뭐 한 거야? 평행 이동한 거잖아. 그래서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이 됐었어? 영 컴마 이가 됐었잖아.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줘야 되지? 영 컴마 이고요. 영 컴마 이고요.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음수잖아, 음수. 음수기 때문에 어떻게? 요렇게 그려줘야겠지. 그래서 요렇게 생긴 그래프 한번 찾아주세요. 이십육 번 한번 가볼게. y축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하래. 어, y축으로 이동하래. 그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q. 근데 얘가 몇 컴마 몇을 지난대? 마이너스 사 컴마 마이너스 삼십을 뭐 한대? 지난대, 지나. 지나면 뭐 해라? 대입하래. 마이너스 삼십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를 제곱하면 십육 플러스 q. 마이너스 삼십은 약분했더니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q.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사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육. 이십칠 번. 또 지워볼게. 원래 몇 컴마 몇이야? 영 컴마 영인데 뒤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붙었잖아. 그럼 꼭지점 몇 컴마 몇이 되지? 영 컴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고 축은 어떻게 된다? 꼭지점에 x좌표가 되더라. x는 영이더라. 그러면서 그림 한번 그려볼게. 그림 그렸더니 영 컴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요. 무슨 그래프? 일 엑스 제곱이니까 양수 그래프. 요렇게 그려지겠다. 이제 오엑스 한번 해볼게. 원점을 꼭지점으로 한다. 아니야. 영 컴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꼭지점으로 해. 축의 방정식은 x는 영이다. 맞고요. 그래프 봤더니 일, 이, 삼, 사 다 지나고 있지. 그래서 디귿은 맞고요. x가 영보다 작은 부분을 찾으래. x가 영보다 작은 부분 찾아보자. 형광펜으로 한번 칠해볼게. x가 영보다 작은 부분 어디야? 여기지, 여기. x가 영보다 작은 이 부분은 x값이 뭐 할수록? 증가할수록 뭐해져? 떨어지고 있지? 아, 감소하고 있는 거 맞네. x값이 증가할수록 y값 감소하는 거 맞네. 그리고 또 미음 한번 가볼게. y는 x제곱 그래프가 있는데 x축 방향으로 이동한 거야? 아니지. y축의 방향으로 이동한 거지. 그래서 미음은 틀렸습니다. 그래서 답은 니은, 디귿, 리을이 되겠다.
이십팔 번 한번 가볼게. 이십팔 번 갔더니 항상 말해줘야지. 뭐를 말해줘야 돼? 꼭지점. 이 그래프를 또 봐봐. 또 가려. 원래는 영 콤마 영이었잖아. 원래는 영 콤마 영이었는데 어, 어떻게 되어 있어? 큐, 큐, 큐. 영 콤마 뭐가 돼? Q가 되는 거지. Y축으로 Q만큼 이동한 거야. 꼭지점이 영 콤마 Q가 되고요. 그래프 한번 봐볼게. 그래프 봤더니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이야? 영 콤마 마이너스 육이야. 아, 나왔네. Q가 뭐라고? 마이너스 육이라고. 그러면 식 한번 써볼게. Y는 에이엑스 제곱 빼기 육 이렇게 되겠지. 근데 얘가 몇 컴마 몇을 지나? 문제 봐, 문제 봐. 그래프 봤더니 힌트 하나 더 나왔어. 몇 컴마 몇 지난대? 삼 콤마 영을 지난대. 삼 콤마 영을 지난대. 그러면 영은 구에이 빼기 육, 육은 구에이, a는 구로 나누니까 몇 분의 몇이 된다? 삼분의 이가 되겠다. 그러면 이제 식 정확하게 쓰자. y는 a의 삼분의 이를 집어넣고 q에 마이너스 육을 집어넣고. 근데 이제 문제 한번 가볼게. 문제 봤더니 얘가 몇 컴마 몇을 지난대? 마이너스 이 콤마 k를 지난대. 뭐 하자? 대입하자. 마이너스 이 콤마 k 대입. K는 삼분의 이 곱하기 사 빼기 육. 그래서 k는 뭐가 된다? 삼분의 팔 빼기 육. K는 삼분의 팔 빼기 삼분의 뭐? 십팔. K는 마이너스 삼분의 뭐? 십.